방호장치? 왜 필요할까요? 오늘 간단히 알려드립니다. 첫째, 작업자 안전. 방호장치는 사고를 예방해 생명을 보호합니다. 둘째, 효율성 증가. 안전한 환경이 집중력을 높이고 더 나은 생산성을 만듭니다. 셋째, 법적 의무. 방호장치는 법으로 규정된 기본 안전 기준입니다. 안전은 선택이 아닌 필수. 방호장치 잊지 마세요.
네, 반갑습니다. 아, 휴콥 안전보건 교육을 강의하고 있는 어, 주수홍입니다. 어, 이번 교육은 방호장치의 올바른 이해에 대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목차입니다. 아, 첫 번째, 방호조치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 기계기구에 설치하는 방호장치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방호조치란 무엇인가? 네, 어, 법 제팔십 조 유해하거나 위험한 기계기구에 대한 방호조치입니다. 어, 일 항에 보시면 누구든지 동력으로 작동하는, 어, 기계기구로서 유해 위험 방지를 위한 방호조치를 하지 아니하고는 양도 대여 설치 또는 사용에 제공하거나 양도 대여의 목적으로 진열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어, 이 항에 보시게 되면, 어, 누구든지 동력으로 작동하는 기계기구로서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은 고용노동부령으로 정하는 방호 조치를 하지 아니하고는 양도 대여 설치 또는 사용에 제공하거나 양도 대여의 목적으로 진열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럼 결론은 아래에 있는, 어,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것이죠. 그럼 첫 번째, 작동 부분에 돌기 부분이 있는 것. 두 번째, 동력 전달 부분 또는 속도 조절 부분이 있는 것. 세 번째, 회전기계에 물체 등이 말려 들어갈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어, 삼 항에 보시게 되면 방호조치가 정상적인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방호조치와 관련되는 장치를 상시적으로 점검하고 정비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위험기계기구 방호조치 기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호조치라고 하는 것은 위험 기계기구의 위험 장소 또는 부위에 근로자가 통상적인 방법으로는 접근하지 못하도록 하는 제한 조치를 말하며 방호망, 방책, 덮개 또는 각종 방호장치 등을 설치하는 것을 바로 방호조치라고 합니다. 두 번째, 예초기 날 접촉 예방장치라고 하는 것은 예초기의 절단날 또는 비산물로부터 작업자를 보호하기 위해 설치하는 보호 덮개 등의 장치를 말하는 것이고, 어, 세 번째, 압력 방출 장치라고 하는 것은 공기 압축기에 부속된 압력 용기에 과도한 압력 상승을 방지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안전밸브, unload 밸브 등의 장치를 말합니다. 네 번째, 금속 절단기 날 접촉 예방 장치라고 하는 것은 띠톱, 둥근 톱 등의 금속 절단기의 절단날 또는 비산물로부터 작업자를 보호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장치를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 우리가 현장에서 쓰고 있는 여러 가지 기계 기구의 방호장치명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면, 예초기 같은 경우는 날접촉 예방장치, 공기압축기는 압력 방출장치, 그리고 금속 절단기는 날접촉 예방장치를 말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라인더나 연삭기에는 덮개가 설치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보일러 같은 경우는 압력 방출 장치 및 압력 제한 스위치, 그리고 압력 용기에는 압력 방출 장치, 그리고 우리가 용접할 때 쓰는 교류아크 용접기 같은 경우는 자동 정격 방지기, 바로 이런 것들이 바로 방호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실제 이제 요 방호장치가 설치되지 않았을 때의 사고가 일어나는 영상입니다. 잠깐 한번 보시겠습니다.
Never use a grinder with an abrasive wheel that does not match the maximum diameter and R P M of the grinder. Never use a grinding wheel without a guard. Not only does the guard help protect you from flying debris, but it ensures you don't attach a larger grinding wheel than permitted. An over-rotated wheel can explode, sending shrapnel with enough force to maim or kill.
어, 지금 보신 이 내용이 작업자가 그라인더 작업을 합니다. 자, 그라인더 작업을 하는데 그라인더에 덮개, 바로 이 방호장치가 설치가 되지 않아서 그라인더 날이 깨지면서 작업자가 이제 재해를 당하는 영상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라인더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덮개가 설치가 되어 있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이제 앞에 화면에 보시게, 보시게 되면 실제 우리 쓰고 있는, 우리 현장에서 쓰고 있는 여러 가지 기계 기구에 대한 방호장치에 대한 그 사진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 예초기죠. 예초기에도 이렇게 덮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고, 그라인더나 연삭기 같은 경우에도 그 덮개가 설치되어 있어야 되고, 어, 그리고 이제 공기압축기죠. 우리가 기계실 같은 데 설치되어 있는 공기압축기에도 이런 압력 방출 장치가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어, 벨트 쪽에 사람의 손이 많이 말려 들어가기 때문에 벨트 쪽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덮개를 설치해서 작업자의 손이나 또 옷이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설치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 내용을 보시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또 현장에서 작업자분들이 어, 손이나 옷이 말려 들어갈 수 있는 어, 벨트나 어, 회전체 그런 부분에 어, 덮개가 설치되어 있는 바로 방호장치에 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방호장치의 성능 유지 및 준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사업주 및 근로자는 어, 방호조치에 대해서 다음 사항을 준수하여야 하며 근로자에게 어, 준수사항을 교육을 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어, 사업주가 준수를 해야 되는 내용은 방호조치가 정상적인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상시 점검하고 정비를 해야 되고, 신고가 있으면 즉시 수리하고 보수 및 작업 중지 등의 적절한 조치를 해줘야 됩니다. 그 다음 이제 근로자가 준수를 해야 되는 사항은 이 방호장치를 해체하려는 경우는 반드시 사업주의 허가를 받아서 해체를 하셔야 되고, 해체한 후에는 그 사유가 소멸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원상으로 그 방호장치를 회복, 회복해야 됩니다. 그 다음 그 방호장치의 기능이 상실된 것을 발견한 경우에는 지체 없이 신고가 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됩니다. 자, 다음 이제 방호장치 사용상의 주의사항입니다. 어, 방호장치는 어, 본인 임의대로 제거를 한다든가 마음대로 위치를 변경, 개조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방호장치를 사용하는 것이 아무래도 불편한 경우에는 반드시 관리감독자에게 보고해서 그의 지도를 받도록 하시고, 어, 세 번째, 절대로 마음대로 제거하는 등의 행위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방호장치가 망가지거나 고장난 경우에는 즉시 감독자에게 보고를 하고 지시를 받도록 하시고, 방호장치를 어, 마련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이것도 감-, 어, 관리감독자에게 보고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어, 이 안전인증 대상 아, 기계기구에 대한 방호장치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안전인증이라고 하는 것은 어, 대상 품목을 제조하거나 수입하는 자는 안전인증 기준에 맞는지에 대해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실시하는 안전인증을 받아야 하는 것인데 바로 허가제도죠. 그러면 이 안전인증 대상 기계기구에 포함이 되는 방호장치는 바로 앞에 화면에 보이시는 대로 방호장치가 팔 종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현장과 좀 관련이 되어 있는 부분은 보일러 압력 방출용 안전밸브가 있고요. 그리고 압력 용기, 압력 방출용 안전밸브, 그리고 압력 용기, 압력 방출용 파열판, 그리고 전열용 방어구 및 활선 작업용 기구, 그리고 방폭구조 전기기계 기구 및 부품. 바로 이것이 어, 안전인증 대상 기계기구의 방호장치고요. 자, 다음은 어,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기구 방호장치가 있습니다. 이 자율안전 확인 대상이라고 하는 것은 대상 품목을 제조하거나 수입하는 자는 안전 기준에 맞는지 확인해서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신고해야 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신고제도입니다. 그러면 자율안전 확인 대상은 바로 신고제도이고, 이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기구 방호장치는 어, 앞에 화면에 보이는 대로 또 여덟 가지의 방호장치가 있습니다. 예를 든다면 또 우리 사업장과 관련이 있, 있다, 있다고 본다면, 어, 아세틸렌 용접장치용 또는 가스 집합 용접장치용의 안전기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교로아크 용접기의 자동 전격 방지기, 그리고 연삭기 덮개, 그리고 목재 가공용 둥근톱 반발 예방장치와 날 접촉 예방장치, 그리고 동력식 수동 대패용 칼날 접촉 방지장치, 이것이 바로 자율안전 확인 대상 기계기구의 방호장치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유해 위험 기계 기구 및 방호장치 보호구에 대해서 제조 단계에서부터 근원적 안전성을 확보해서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한 안전인증 및 자율안전 확인 대상 제도를 운영을 하고 있어서 사용자는 반드시 인증된 제품을 사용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방호장치가 설치되어 있는 기계나 기구를 쓰실 때는 앞에 화면에 보이시는 안전인증 및 자율안전 확인 제품을 확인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그 내용은 바로 그 기계에 케이씨에스 마크나 S 마크가 붙어 있으면 요거는 바로 안전인증 및 자율안전 확인을 한 것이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이제 오늘 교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이 오늘 교육을 통해서 아, 이 방호 조치란 무엇이고 기계기구에 설치하는 방호장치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여러 가지 기계기구를 사용해서 작업을 할 때는 어, 반드시 방호장치가 잘 설치되어 있는지 어, 확인을 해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고, 또한 방호장치 사용상의 주의사항을 잘 준수해서 안전한 작업이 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내용이었습니다. 어, 어떤 작업을 하든지 어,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보다 안전일 것입니다. 어, 저희 휴콥 근로자분들도 이번 영상 함께 하시면서 안전에 대한 중요성을 항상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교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